행복한 시절을 보내던 카이와 겔다. 어느날 아름다운 것을 나쁘게 보이게 하는 거울을 든 악마가 나타나요. 악마의 거울이 깨지면서 거울 조각이 카이의 눈과 심장에 박혀버려요. 진실을 볼수 없게 된 카이는 완벽하게 아름다워 보이는 눈의 여왕을 따라 겨울왕국으로 떠나버리게 됩니다. 겔다는 소중한 카이를 찾아 나서기 시작하는데 소중한 자신의 신발을 강물의 신에게 내어주기도 하고 자신을 유혹하는 숲속 마녀에게 벗어나기 위해 붉은 장미도 떠올리고 마침내 찾아낸 카이는 겨울성에 홀로 새파랗게 얼어가고 있었어요. 갤다는 소중한 카이를 무사히 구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요? 겨울왕국의 모티브가 된 안데르센의 동화, 눈의 여왕. 차갑지만 따뜻한 이야기 속으로 올겨울 당신을 초대합니다. You give me love now unconditional My heart condition nearly critical You make me stronger than I've ever So weak can the knees fall into the floor Afraid I'll lose myself deep in your eyes And all at once I'm found and recognized Uh-oh, you caught me, honey, unbelievable Now that you got me, oh, it's unmistakable Oh, 전시, 체험, 공연이 있는 눈의 여왕. 올겨울 필룩스 조명 박물관에서 만나요.